제13대 재미 워싱턴주 대한체육회 회장 취임식이 지난 27일 토요일 오후 페더럴웨이 KOAM-TV 공개홀에서 열렸습니다. 오후 5시부터 시작된 행사는 재미대한체육회 안경호 회장과 고문 그리고 감사 등 약 150여 명이 참석해 2019년 여름 시애틀에서 열리는 미주체전에 대한 기대를 내보였습니다. 권정 회장은 한국이 1988년 올림픽을 치른 이후 더 발전했듯이 시애틀도 2019년 체전을 치르고 한인사회가 더욱 성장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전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워싱턴주 한인사회가 모두 동참해 체전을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협조를 당부했습니다. 고경호 수석 부회장의 임원 소개 후 안경호 재미대한체육회장, 홍윤선 시애틀 한인회장, 김재욱 페더럴웨이 한인회장, 이수전 평통협의회장의 축사가 있었습니다. 권정 회장은 이 자리에서 체육회에 헌신한 정정희, 최상규, 서원식당, 박재동 씨 등에게 감사패를 증정하고 취임식을 마쳤습니다.